이성수의 블랙박스입니다. 자, 오늘은 코스닥 시장이 오랜만에 반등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제 장중에 정말 큰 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어제 코스닥 시장의 장중의 급락, 요 속에서 특이한 점을 목격을 했는데요. 오늘은 그 특이한 점을 통해서 투자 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코스닥 시장이 급락한 이후에 어떠한 뉴스들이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어제 코스닥 시장이 마감된 이후에 뉴스를 한번 쭉 조회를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요. 자, 어제 코스닥 시장의 하락에 대한 이유를 명확하게 콕 집어서 끄집어내는 그런 뉴스 기사는 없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뭐 현상만 이야기를 했죠. 뭐 코스닥 시장이 하락했다. 뭐 특정 뉴스는 뭐 정부가 뭐 아직 조금 뭐 어, 특별하게 어, 중소기업 관련한 이슈가 없기 때문이다. 뭐 이러한 분석이 있긴 하였지만 결정적인 이슈는 없었습니다. 자, 뭐 시장에는 뭐 여러 가지 루머가 돌긴 하였지만요. 그 루머 자체도 설명을 하기에 코스닥 시장을, 코스닥 시장의 하락을 설명하기에는 조금 미흡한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어제 코스닥 시장이요. 자, 조금 아이러니하게도 특, 어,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 코스닥 시장이 어, 지난달 말 고점 이후에 십 퍼센트 정도 빠졌던 그러한 날이기 때문인데요. 자, 제가 분봉상 코스닥 지수를 한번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보시도록 하겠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어, 이 약간 왼편에 가장 높은 봉우리가 바로 오월 말에 코스닥 지수의 최고점, 대략 오백팔십 포인트대입니다. 자, 그 이후부터 해서 코스닥 지수가 쭉 하락을 하면서 어제 오전에요. 어제 오전에 코스닥 지수가 십 퍼센트 정도 빠진 시점에서 갑자기, 어, 이 코스닥 지수가 급락하는, 어, 그런 현상을 보였습니다. 자, 십 퍼센트 하락한 시점에서 악성 매물이 출회된 그러한 모습을 보이면서 두 시까지, 어, 이러한 투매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자, 그런데요. 자, 이러한 흐름이 코스닥 지수뿐만 아니라 개별 종목에서도 나타났는데요. 자, 특이한 점 중에 하나는 개별 종목에서도, 어, 최근의 고점 대비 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을 때 악성 매물이 쏟아졌다라는 점입니다. 이것도 한번 차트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는데요. 자, 지금 화면상의 차트는 특정 종목의 분봉 차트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고점 대비해서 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던 자, 오전 시간대부터 해서 갑자기 악성 매물이 쏟아지더니 두 시까지 그 매물의 속도는 매우 가파르게 나왔습니다. 그 결과로 인해서 자, 십 퍼센트 하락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크게 하락한 그런 공통적인 특징이 나타났는데요. 자, 이러한 흐름은 코스닥 시장의 하락폭이 컸던 종목들에서 공통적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 이유가 뭘까? 제가 곰곰이 쭉 생각을 해보았더니요. 자, 코스닥 시장의 하락한 종목들의 공통적인 특징들. 이게 십 퍼센트, 최근에 고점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을 때 발생했다라는 점에서 한 가지 문득 스쳐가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스톡 론과 주식 매입 자금 대출과 관련된 그러한 매물이 아닐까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는데요. 자, 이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최근에 신용융자 관련해 가지고 잠재적으로 계속 리스크가 있어 왔다라는 뉴스 기사와 그리고 저의 블랙박스 이야기를 통해서 계속 언급을 드렸는데요. 자, 이 신용융자의 증가는 잠재적으로 스톡 론과 주식 매입 자금, 어, 투자 자금 대출의 증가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게 생각을 해보게 되면요. 계산기를 이렇게 두들겨 보게 되면 이 주식 매입 자금 대출과 스톡 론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대출 자금이 본인 자금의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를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 고점에서 하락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게 강제 청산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게, 어, 이, 어, 담보 비율이 백십오 퍼센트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고점 대비해서 하락하게 되면 이게 손실률이 발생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강제 청산이 발생되게 됩니다. 따라서, 어, 최근에 코스닥 지수가 하락하게 되면서 이러한 담보 비율 이하로 내려간, 어, 대출 계좌들이, 어, 강제 청산이 나오면서 어제 아이러니하게도 비슷한 시기에 악성 매물이 쏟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자, 우리가 이 부분에서 시장의 팁을 찾아볼 수 있겠는데요. 자, 레버리지 투자, 뭐 스톡 론이라든가 신용융자 관련한 이런 레버리지 투자 자금이, 어, 강제 청산되면서 악성 매물로 쏟아지는 현재 시점은 자, 뭐라고 할까요? 이 큰 손의 자금이 유입되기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악성 매물이 눈앞에 서 있는데 이 아무리 자금줄이 탄탄한 투자자라고 하더라도 이 매물을 맞서서, 어, 매수하기는 좀 부담이 있습니다. 오히려 이 매물이 어느 정도 소진된 이후에 매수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악성 매물들 어느 정도 정리될 때까지는 시장이 좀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뭐 한두 번에 더 강제 청산이 벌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 뭐 지금 위치에서는 좀 주의가 필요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어, 특히 어, 레버리지 투자가 집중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경향이 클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시장 상황, 어, 이 여러 가지 빚을 내서 투자하는 그러한 투자 방식은 한동안은 리스크가 매우 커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에서 투자에 유의하셔야 될 가장 중요한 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